19장 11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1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신약 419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1절부터 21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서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나님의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의 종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그 나머지는 말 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들은 요한계시록의 끝부분을 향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계시록의 결론은 이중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최후 심판이라는 결론 하나랑 또 새로운 창조에 대한 두 개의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17장에서부터 19장은 이 최후 심판에 관한 내용으로 심판받은 바벨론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바벨론에게 완전한 승리를 거두시는 그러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첫 부분인 11절을 보시면 하늘이 먼저 열리고 백마를 탄 자가 등장합니다. 이분은 이전 부분의 맥락상 살펴보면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인데 이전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랑은 그 등장하는 모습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는 호세아 말씀에서처럼 겸손함을 나타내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지만 이번에는 백마를 타고 등장하십니다. 말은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 전쟁을 떠올리게 하는 그러한 대상이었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는 재림 이후에는 전쟁을 하러 오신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또한 특이하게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충신과 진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재림한 그리스도의 가장 큰 특징이 충신과 진실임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신과 진실을 이름 대신 사용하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름 대신 사용할 정도로 그리스도의 가장 큰 특징이라는 것이죠. 재림하신 그리스도는 심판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본래 심판이라는 것은 심판해주는 이가 정의롭고 공의로워야 제대로 된 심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는 정의와 공의의 심판을 위해 재림하실 예정이고 충신과 진실, 즉 참되고 진실한 그러한 판결을 통해 악의 무리를 심판하실 것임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현재 사단의 권세, 사망의 권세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현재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공의롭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전쟁을 겪고 있는 나라도 있고 내분을 겪는 나라도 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이 처벌받을 이유가 되는 그러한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 또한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공평하시고 진실하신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상황들을 승리로 이끌어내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십니다. 현재 우리가 당한 어려움이 있다면 혹은 믿음을 부정당하는 일이 있거나 부당한 일을 겪는 중이라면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하고 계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결말로 이끄시는 것, 그리고 그 결과가 나에게 가장 좋은 결과임을 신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살펴보면 12절에서와 같이 그리스도에 대한 또 외적인 묘사가 등장합니다. 먼저 그의 눈은 불꽃 같다, 이러한 묘사가 있는데 주님의 영적 통찰력을 나타내는 말로 언제나 진실을 보실 수 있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실 수 있다는 심판자의 면모를 알 수 있는 그러한 외적인 묘사입니다. 또한 머리에 많은 관들을 쓰셨다고 하는데 이는 모든 전투에 승리하여 모든 왕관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권위를 상징하는 묘사입니다. 세상 모든 왕들보다 뛰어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름을 자기밖에 모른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은 참 특이합니다. 이것 또한 그리스도의 권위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누군가의 이름을 실제로 아무도 알 길이 없고 자기만 알 수 있는 그러한 존재라면 가장 높은 권위에 있는 누군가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실제로 이름을 알 수 없는 존재가 또 우리는 알고 있는데 그 존재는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보통 여호와로 표기된다던가 모세에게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본인을 소개하신다던가 그러한 그 이름으로 표기가 되는데 이 여호와 또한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사실 볼 수는 없습니다. 정확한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밝혀지진 않았는데요. 유대인들은 이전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기가 두려워서 자음만 표시를 해두었는데요. 실제로 애초에 이 히브리어는 자음만 표기하는 그런 이 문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곧이곧대로 기록해 놓기가 두려워서 자음만 표시해 두었습니다. 옛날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대면하면 혹은 그의 이름을 직접 말하면 죽는다라는 어떤 유대인들의 고정관념이 있었죠. 그래서 기드온도 천사가 나타났을 때 죽을까봐, 보면 이 대면하면 죽을까봐 머리를 엎드리고 일어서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비슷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이 자음만 표시해뒀던 것이죠. 그런데 점차 그 모음을 아는 사람들이 없어져서 그 이름을 발음할 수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후에 말씀 연구자들이 거기에 모음을 붙여서 여호와 또는 야훼라고 발음을 하게 되었는데 이 또한 진짜 이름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모음이 빠져있기 때문에 추측해서 넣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절대적인 존재는 그 이름조차 추측하기를 불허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나온 그리스도 또한 최고의 권위를 가졌다고 볼 수 있고 그러한 방식대로 표기가 된 것이죠. 또한 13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피 뿌린 옷을 입었다고 하는데 이것은 치열한 전투에서 흘린 피가 그리스도의 옷에 뿌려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 피 뿌린 옷은 앞으로 벌어질 싸움에서 그리스도가 완전히 승리자가 된다라는 그러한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구절인 것이죠. 또한 15절에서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말을 예리하고 엄격한 기준으로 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 입에서 칼이 나오더라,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그리스도께서 또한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긴 하지만 심판의 시간이 오면 심판이 다가오기까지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예리하고 엄격하게 판결을 내려서 잘못에 대한 대가를 확실히 치르게 하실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범위는 만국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받는 자들은 전능하신 이의 포도주 틀 안에 들어가 그리스도께서 그곳을 짓밟으실 것인데요. 고대 유대인들은 포도주를 만들 때 포도주 틀이라는 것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커다란 포도주 틀에 포도들을 많이 붓고 그곳에서 발로 밟아서 즙을 추출했죠. 이처럼 그리스도의 심판을 당할 때 그에 대한 처벌은 포도주 틀에서 발로 으깨듯이 발로 밟아서 으깨지듯 단호할 것입니다. 그것은 16절에서와 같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그리스도께서만 가능하신 그런 완전한 심판, 완전히 멸절로 향하는 그러한 심판일 것입니다. 이어서 17절부터 21절은 적그리스도가 그리스도에게 패배하는 장면이 묘사가 됩니다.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섰다고 하는데 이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천사들이 각자의 역할이 나눠져 있고 태양과 가까울 만큼 높이 올라갈 수 있고 또 그곳에서 많은 이들에게 명령할 수 있는 천사의 역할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 천사는 모든 새들을 향해서 명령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18절 이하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의 살을 쪼아 먹으라는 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18절을 읽어보도록 하면서 어떤 사람들의 살을 쪼아먹게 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삶을 먹으라 하더라. 아멘.
이것은 형벌을 받아야 할 그 사람들이 계급을 막론하고 사나운 날짐승의 먹이가 되는 심판을 받을 것임을 나타내고 있는 구절입니다. 이어서 19절에서는 짐승과 땅의 임금들, 즉 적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무리들, 그들과 또 말탄자 그리스도와 더불어 그리스도와 세마포를 입은 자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또 패배하고 20절에서와 같이 적그리스도가 잡히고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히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교묘한 말로 그리스도인들을 유혹하여서 우상을 섬기게 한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이 둘은 앞의 형벌보다 더 끔찍한 수준의 최후를 맞이하는데요. 산채로 유황불에 던져지는 그러한 최후를 맞습니다. 유황불이라는 것은 매우 뜨겁고 악취가 나서 질식하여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뜨거워서 죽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 먼저 질식하여서도 죽을 수 있는 아주 극한의 환경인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범죄의 대가는 이처럼 사실은 참혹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범죄에 대한 심판을 유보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우상에 속아서 범죄했을 때조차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돌아와 주기를 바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이 심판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마치 내일이 종말이 다가올 것처럼 범죄를 즉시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삶, 즉 종말론적인 삶이라고 하는데요. 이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또한 주님에게로 돌아갈 때 또 망설여지거나 그것이 소용이 있겠냐는 생각이 들 때 이렇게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주님이 내리실 사랑과 형벌을 동시에 기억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신뢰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이전에 제가 청소년 단체 사역을 할 때 청소년 사역의 영역에서 큰 열매도 맺으시고 든든한 또 어른으로 통하는 어떤 목사님을 찾아뵌 적이 있습니다. 그분과 대화하면서 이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분이 또 캠퍼스 사역을 하실 때였다고 합니다. 대학교에서 어떤 선교단체를 세우는 것, 대학교에서 어떤 예배를 드리는 동아리를 세우는 그러한 사역을 담당하셔서 한 학교에서 그것의 담당자로 세워지셔서 사역하실 때라고 합니다. 그래서 캠퍼스 사역을 여지껏 또 오래 해왔고 또 이 오래 해왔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목회, 일반적인 목회를 또 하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주님께서 캠퍼스 사역을 그대로 하는 것, 그것을 마음에 주셨다고 합니다. 마침 대형교회로 가셔서 사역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마음을 주신 것이 상당히 좀 당황스럽고 놀랍기도 하고 또 조금 갈등이 되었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결국 주님께서 주신 마음대로 캠퍼스 사역을 다시금 하게 되셨는데 시작하시고 나서 얼마간 동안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하라고 하셔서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게끔 온 가족이 그때 이 아내도 계시고 자식들도 계신 그런 상황이었는데 얼마간에는 그 라면만 먹는 생활이, 세 끼를 라면만 먹는 생활이 계속해서 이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럴 때 그분께서는 더욱 갈등을 하셨다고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 시간에도 주님이 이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결정을 되돌리지 않으셨고 한 달 정도가 되었을 때 뜻밖의 그런 은혜들을 경험하고 생활들이 안정을 찾아가고 또 이 캠퍼스 사역이 활기를 띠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생각하시기를 이렇게 해도 이러한 시험이 주어져도 나를 따를 수 있느냐라는 뜻으로 그때 이제 그 일이 지나고 나서 받아들이셨다고 합니다. 캠퍼스 사역은 상당히 좀 불안한 사역입니다. 좀 생활이 안정돼 있지도 못하고 언제 사역이 뒤집히거나 언제 또 사역이 매우 축소되거나 없어지거나 이런 변수가 많은 그러한 사역이어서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기 어렵고 또한 항상 불안한 마음에 시달릴 수도 있는 그런 사역인데, 그런 이 안정적인 어떤 목회의 현장을 본인이 꿈꾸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이렇게 행하였더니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런 걱정하는 바들에 대해서 뜻밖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본인이 원하는 방식대로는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말씀하셨으면 즉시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일반적인 예상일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셔서 많이 갈등되셨다고 하죠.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이 진행 결과가 따로 있는 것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결과가 따로 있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생각하시기를 이것이 하나님이 진짜로 주신 마음이었구나, 더욱 확신이 들었다고 하시죠.
우리들 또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그 주신 마음대로 행동했는데 좋기는커녕 오히려 그 마음을 따라 행동한 것이 후회될 때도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사도 요한도 그러한 일을 겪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오늘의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그 당시는 로마에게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당하고 죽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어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영생을 위해서 따라 나섰는데 영생을 경험하는 것보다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 현실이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에 대해 부담을 많이 느끼고 많이 떠나가는 그런 상황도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런 설득하는 하나님을 따르기를 설득하는 그러한 내용의 히브리서를 또 집필했다고 추측이 되기도 하고, 또 사도 요한 또한 그러한 어려움에 처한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갈등을 겪는 그러한 때 그 시험을 견뎌내지 못하고 주님에게서 멀어지는 그러한 결과도 우리가 겪게 됩니다. 저나 여러분들 또한 그러한 언제나 그렇게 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노출이 되어 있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주님 그리스도, 그 모든 것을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면서 그가 주신 마음 또한 그 음성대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배신하지 않으신다는, 그리고 주님께서 옳은 결과로 이끄신다는 그 배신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성령님의 능력을 정말로 체험하여서 주님과 같은 시야로 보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이 생각으로는 주님을 따라 나섰을 때 항상 주님께서 잘 되기를 우리는 예상하고 있고 또한 그렇게 해주시리라 믿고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와 생각이 다르셔서 우리와 생각의 그 높이와 깊이가 다르셔서 우리들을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해 못하고 있는 것인 줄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밝히 깨달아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때로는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결코 배신하지 않으시는 신실하고 진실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신뢰하는 주님께서 최후의 그 결과에서는 주님께서 모든 그 악의 무리들을 심판하시고 우리들이 한 선택을 주님께서 귀히 여겨주시고 또한 구원해 주시고 은혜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또한 믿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갖춰질 때에 우리들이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주님을 경험으로 알게 되는, 주님이 주신 증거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서 주님을 따르게 되는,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